오늘은 요거, 예, 요 놈을 테스트하려고 온 거거든요. 이 두발괭이를 대장간에서 샀어요. 예. 장인이 하는, 예, 대장간에 샀는데 자루도 약간 쇠파이프로, 두꺼운 쇠파이프로 돼 있고, 아이고, 와, 쑥쑥 빠져요. 예, 쇠파이프로 돼 있고, 이거 뭐지? 아, 씨. 오, 아구다, 아구. 예. 죽은 아구입니다. 너 진짜 못생겼다. 죽어도 못생겼네. 예. 쇠파이프로 용접이 돼 있어서 파이프를 잘라내고, 예, 잘라내고 제가 보강을 하고 앞에 폭을 조금 줄였어요. 예, 뾰족하게. 그리고 서스, 예, 스테인레스 스텐 파이프로 제가 다시 용접을 해서 자루를 조금 길게 했습니다. 그래서 뭐 개조개 잡을 때 굳이 뭐 두드리기 같은 거 안 갖고 다니고 그냥 얘로 그냥 이렇게 툭툭 치면서, 예, 이렇게 자꾸 툭툭 치면은 뭐 얼추 길이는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다니려고 일부러 좀 길이를 맞춰 갖고 했는데 얘는 괜찮아요. 예, 얘는 적당히 뭐 중심도 잘 잡히고 쓰는데 아주 오늘은 잘 쓴 것 같아요. 못 잡아서 아쉽긴 하지만 <laughs> 또 이렇게 못 잡으니까 이런 또 여유가 있네요. 예. 이렇게 또 그동안에 안 보이던 이런 소라게, 예, 이런 것도 보이고, 자, 이렇게 뒤집는 용도로 써도 괜찮아요. 예. 괜찮고, 뻘이 많아서 근데 확실히 가을에 오면은 낙지는 많을 것 같아. 예. 와, 얘네들이 고동인가? 와, 이게 저 어렸을 때는 진짜 이거 바닷가 저수지에 정말 흔했거든요, 얘네들이. 와, 정말 흔했는데 한동안 못 본 것 같아. 근데 여기 많네. <laughs> 많아. 반갑다. 와, 새우다, 새우. 새우 두 마리. 얘 암놈 순놈인가 봐. 아, 새우가 아니구나. 귀엽네. 어? 귀여워. 야, 야, 야.
아, 조금만 컸으면 그냥 바로 구워 먹는데. <laughs> 농담입니다. 저 먹을 게 뭐가 있다고. 야, 또 호기심 말똥 왔는데 땅이라도 파봐야지. 없다, 없어. 이게 다야. 사이즈 딱 요 정도. 제가 잡는 한계선은 딱 요 정도 이상 돼야 돼요. 얘는 뭐 갱이라고도 하고 맵싸리 고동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무슨 정확한 명칭이 있는데, 아, 무슨 고동인데 까먹었어요. 아무튼 요 정도면 딱 먹을만한 사이즈. 맛있어요. 예. 아, 그냥 가기 아쉬우니까 과연 막무가내로 한번 파보겠습니다. 뭐가 나올지. 네, 어떤 뭐 보나마나 조개류가 나오겠는데 과연 어떤 조개류가 나올지. 자, 한번 막무가내를 파서 한번 탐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바지락 구멍은 없었어요. 네. 조개 하나 나왔어. 자, 조개 하나. 오, 여기도 있네. 오, 두 개. 여기도 있구나. 세 개. 준 건가? 아, 준 거구나. 이 안에도 분명 많을 거야. 막 나오고 있는데 내가 모를 수도 있어. 그냥 막 파니까. 뭐 호미질처럼 하기에는 좀 무겁습니다. 괭이가. 예. 대장간에서 두들겨서 만든 못을, 예, 두들겨서 만들었기 때문에 되게 무거워요. 대신 튼튼하겠죠? 예. 자, 그래도 뻘이 살아있네. 예. 살아있어. 아, 이렇게 이게 다 나오고 있는 거야. 보면은 이렇게 조개가, 아, 아니 죽은 거네? 에이씨.
그래도 야, 얘 너 이름이 뭐니? 바지락은 아닌 것 같은데? 바지락인가? 아닌데? 그래, 이게 무슨 조개인데. 아, 진짜 모르겠다. 맛없는 조개. 얘네들은 쭈꾸미가 좋아하는 조개. 아, 진짜 철수. 철수 없어. 일단 오늘은 철수할게요. 다음에 진짜 올 겨울이 끝나기 전에, 봄이 오기 전에 개조개를 한번 잡으러 가야 되는데, 제가 다시 시간 한번 내서 포인트 한번 제대로 잡아서 개조개를 잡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